찰리는 겁이 너무 많아. 내가 하는 거는 하나도 안 무서운데 병원만 가면은 겁을 너무 많이 내. 찰리야, 시원해? 응? 찰리야, 시원해? <laughs> 요건 안 무서운가 보다, 그치? 시원해? 아이고, 털이 어떻게 이렇게 많이 빠지냐. 응? 이거 이렇게 고정이 안 돼? 응. 응, 고정이. 아이고, 우리 찰리 시원한갑다. 찰리야, 좀 돌려줄 수 있어? 반대 방향으로? 응? 여기도 좀 이렇게. 어? 반대 방향으로 돌려줄 수 있어? 그건 안 돼? 알겠어. 그대로 있어. 그럼 이쪽만 할게. 여기서 진짜 많이 빠져요. 목덜미 여기서. 찰리야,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면 참 좋겠는데. 오늘 곤란하지? 자고 있으니까. 이쪽은 다 했는데. 오늘 한쪽 면만 해.